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어젯밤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과 우리 영시대가 후즈 팬덤상을 수상했습니다. 바로 어제 저녁이죠. 서울 동대문 플라자 DDP에서 한터뮤직 어워즈 2023 시상식이 열렸는데요. 어제 17일과 오늘 18일까지 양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임영웅과 우리 영시대가 첫째 날 팬덤상의 트로피를 들어올린 것입니다. 실제로 한터뮤직 어워즈 SNS에는 후즈 팬덤 어워즈 히어로 제너레이션 임영웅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임영웅과 영시대의 수상을 축하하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특히 글로벌 투표 점수 100%로 수상을 했다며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과 한계 없는 도전으로 강력한 팬덤의 지지를 받는 최고의 솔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수상을 거듭 축하해 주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의 멋진 장면과 함께 수상 소식을 전해서 더욱더 특별함을 주었네요. 팬들은 임영웅 덕분에 같이 수상을 하게 되어서 영광스럽다며 영시대가 수상하게 된 트로피가 자랑스럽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수상은 지난 1월에 있었던 BTS 아미와의 최종 투표로 결정되었는데요. 당시 아미와의 대결을 앞두고 많은 팬들이 긴장을 했었지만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정말 압도적인 투표율인 89.89%를 기록하며 아미와 BTS의 10.11%의 투표율을 놀라운 차이를 보여주며 1위를 차지해 트로피를 확보했었습니다. 특히 후즈 팬덤상은 글로벌 팬덤과 아티스트에게 함께 주어지는 상으로 이는 팬덤과 아티스트 모두 K-팝의 주인공이라는 의미를 담고 특히 100% 글로벌 팬투표로 결정되기에 더욱더 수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지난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올해의 팬덤상 대상을 수상하고 이번 후즈 팬덤상을 수상하며 아티스트와 팬덤에게 전하는 두 개의 상을 연속 수상하는 기염을 떨쳤네요. 실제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올해의 팬덤상 대상을 수상할 때 임영웅은 수상 소감을 통해 팬덤상을 받아서 행복하다는 반응을 전했었죠. 이날 임영웅은 상 이름에 팬덤이라는 문구가 들어가니까 더 기분이 좋다면서 영시대에 감사함을 전했었는데요. 이번에도 팬덤 문구가 들어간 후즈 팬덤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임영웅이 더욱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언제나 영시대 덕분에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며 영시대 덕분에 감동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고백을 했는데 정말 뿌리 깊은 나무, 흔들리지 않는 콘크리트 팬덤의 힘을 보여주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과 함께 임영웅을 응원할 수 있어서 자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의 한터뮤직 어워즈 수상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76번째 천만 동영상 탄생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천만 동영상 소식입니다. 한터뮤직 어워즈 수상에 이어 어제 오후 또 한 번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가시리 동영상이 1000만 뷰를 달성한 것이죠. 이로써 임영웅님의 76번째 천만 동영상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곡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KCM님과 함께 부른 듀엣곡인데요. 이날 임영웅님은 특별한 감성으로 자신만의 장르로 만들며 가시리를 완벽하게 재탄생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이날은 KCM 어머니 조여사님의 특별 요청으로 아들의 효심을 담아서 더욱더 따뜻하게 부른 곡이었는데 전국 어머니들에게 개탄날을 만들기도 했던 곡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날 임영웅님은 컬러풀한 니트와 청바지를 입고 발랄해 보이는 모습으로 예쁜 헤어스타일과 잘 매칭시켜서 등장했는데요. 이날 임영웅님의 미모가 더욱더 예뻐 보였죠. 특히 며칠 전에도 KCM님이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임영웅님 효과가 엄청났다면서 임영웅님 덕을 보게 된 일화를 전했었는데요. 가시리 영상 조회수가 폭발해서 이후 인지도가 엄청나게 상승했고 그 덕분에 가시리가 행사의 엔딩곡으로 등극했다며 어르신들이 노래를 다 따라하실 정도라고 자랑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임영웅님과 노래하셨던 분이죠 라고 묻고 어르신들이 식사비까지 내주셨다며 그동안 임영웅님 덕을 제대로 보았다고 고백했던 곡인데요. 이번 76번째 천만곡 반열에 올라 앞으로 더욱더 가시리와 KCM님의 인지도도 올라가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이번 76번째 이후 두오다이와 상사화 등 다양한 곡들이 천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계속 천만 곡들이 탄생하게 되기를 기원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주말 차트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차트 상위권을 꾸준히 지키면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17일 오전 8시 멜론 탑100 차트를 살펴보면 상위 10곡 중에 임영웅 노래가 6곡이 올라서 아이돌 그룹의 새로운 신곡들이 올라오는 가운데에도 임영웅님은 꾸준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한편 실시간 차트는 그야말로 임영웅님이 싹쓸이했는데요. 18일 오전 시간 실시간 차트에서 1위 모래알갱이, 2위 두오다이, 3위 사랑은늘도망가, 4위 우리들의 블루스, 5위 다시만날수있을까, 6위 폴라로이드, 7위 무지개, 8위 런던보이, 9위 인생찬가, 10위 A bientot가 차지했으며 11위 아버지, 12위 이제나만믿어요, 13위 아이유님의 Love Wins All, 14위 연애편지가 차지하며 그야말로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도 임영웅 노래가 상위권을 석권했는데요. 현재 실시간 차트에서 1위는 아이유님의 Love Wins All, 2위는 사랑은늘도망가, 3위는 모래알갱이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4위는 우리들의 블루스, 5위 Do or Die, 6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차지했으며 7위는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가 올랐네요. 한편 8위는 이제나만믿어요, 9위 런던보이, 10위 폴라로이드가 차지하며 상위 10곡 중에 8곡을 석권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11위 무지개, 12위 아버지, 13위 A bientôt, 14위 인생찬가, 15위 연애편지가 차지하며 변함없는 임영웅님의 힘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뉴스는 웅자 돌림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복권집의 복동이로 변신한 야옹이의 묘생역전을 이야기하며 임영웅님을 언급했는데요. 야옹이 고양이도 웅자 돌림, 임영웅님도 웅자 돌림으로 웅이라는 글자가 복을 가져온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서울의 한 지하철역 앞 복권 판매점에 출근하는 길고양이 야옹이가 최근 고양이 덕후들 사이에서 유명세를 타고 있다면서 이름은 김야옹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1살 반 정도 된 수컷 고양이인데 복권 판매점 주인과의 일상이 SNS에서 조회수 100만 뷰 이상을 기록하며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복권 판매소 사장님은 그동안 찾아오는 길고양이들에게만 먹을 것을 챙겨주고는 했는데 2년 전에 어린 야옹이가 나타났고 이후 가게를 제집 드나들듯이 하며 이제는 어엿한 가게의 터줏대감으로 자리 잡았다면서 수컷이라 수컷 웅자를 넣었는데 특히 가요계에서 임영웅님이 웅자로 유명한데 그래서 가요계에는 임영웅, 고양이계에는 김야옹이라는 작명 비하인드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곳 복권 판매소는 동네 어르신들의 장기 대국이 펼쳐지는 노상 사랑방이라고 하는데 이곳의 야옹이는 임영웅님 못지않은 인기를 끌며 웅자 돌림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길에서 사는 길고양이와 70세가 넘는 노인분에게 아름다운 미래와 우정이 있다는 내용들이 임영웅님 사례를 통해 전해주고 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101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영상이 조회수 300만 뷰를 달성했는데요. 지난해 1월 4일에 공개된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이 영상은 무려 1시간 27분짜리 길이의 다큐멘터리 영상으로 임영웅님이 그동안 얼마나 콘서트를 위해서 노력하고 준비하는지 그 땀의 결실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영상이었죠. 실제로 당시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 더블 싱글을 발표하기 이전이라 이 곡들이 프로그램 속에서 나오게 된다고 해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 특히 폴라로이드는 프로그램 마지막 부분에서 전곡으로 들을 수 있었고, 베일에 쌓여진 런던보이는 중간중간 프로그램 브릿지에서 배경음으로 전해져 나중에 이 사실을 안 팬들이 치밀하게 계산된 임영웅님의 기획력에 탄성을 지르게 해주었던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과 함께하는 101일간의 여정과 전국을 물들인 하늘빛 대축제의 장, 그리고 설렘으로 쓰는 팬들의 이야기가 전해졌는데 7개 지역에서 10대부터 100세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참가한 콘서트의 의미를 정리하며 임영웅님이 직접 전하는 특별함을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영화 트루먼쇼처럼 내 삶이 그럴 수도 있겠다, 혹시나 내가 임영웅쇼의 주인공이 아닐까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을 때 임영웅님이 느꼈던 감정들이 현실인가 진짠가 하면서 설렜던 시간들을 솔직 담백하게 전해주었던 영상이었죠. 특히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님은 우리의 인생을 언제나 푸르고 설레게 해주는 것은 일기와 사진첩일 것이라며 언제고 꺼내볼 수 있도록 다시 새롭게 써나가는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바로 이어서 폴라로이드가 나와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결국 임영웅님은 해당 다큐멘터리를 통해 그동안 행복한 추억들을 함께해온 팬들과의 시간이 감사하고 고맙고 그립다면서 언제나 따뜻하게 감싸준 팬들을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라는 고백을 한 프로그램이었는데 감동의 영상이 300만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나 혼자 산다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MBC 나 혼자 산다에서 팜유 보디 프로필 촬영을 위해 몸을 만드는 전현무님의 일상이 공개되면서 이날 임영웅님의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는 추가 소식을 전했는데요. 실제로 해당 방송에서 전현무님은 박나래님, 이장우님과 함께 다이어트를 시행했는데 이는 지난 2023년 MBC 연예대상에서 팜유주의 다이어트와 보디 프로필을 예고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보디 프로필 촬영까지 100일도 채 남지 않았지만 세 사람 모두 뚜렷한 성과는 느껴지지 않아서 특단의 조치로 잡지 화보 촬영 계획까지도 잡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전현무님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쿠아로빅에 도전을 했는데 1시간에 800칼로리가 소모되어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었다고 전했죠. 실제로 전현무님은 이날 아쿠아로빅 회원들의 따뜻한 환대를 받으며 수영장에 들어갔는데 막내라는 이유로 악수 요청과 뜨거운 박수를 받자 전현무님은 임영웅님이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라고 행복해했는데요. 그동안 임영웅님에게 수없는 러브콜을 하며 방송 출연을 요청했던 전현무님이 이번에도 임영웅님에게 대한 간접적인 러브콜을 전했습니다. 정말 제작진과 전현무님의 간절함이 느껴지는 모습으로 임영웅님이 또 한 번 언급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